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시편 91편 15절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찬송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이라고 하는 이 찬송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마음을 비우고 주께 나아가 기도하면 우리 주님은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깊이 귀를 기울이시는 주님을 향해 우리가 감사하며 기도하십시다 하는 이런 기도 찬송입니다. 믿음으로 구세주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크신 은혜를 통하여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주를 의지하여 기도하면 인자하신 얼굴로 우리를 대하여 귀를 기울여 주시는 주님, 주께 엎드려 엎드려 잘못된 것 아뢰게 되어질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크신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그분을 의지하고 꼭 받으리라 간구하는 마음에 우리의 마음에 채워졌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기쁨만이 있네. 이 얼마나 아름답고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는 찬송입니까? 우리는 이 찬송을 부르게 되어질 때마다 아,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 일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지요. 기도는 신앙인의, 내가 살아있는 신앙인이야. 나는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자야. 나는 이렇게 죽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살아있어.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바로 호흡이며 우리의 삶에 항상 우리의 외침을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울부짖음까지도 귀를 기울여 우리를 다독거려 주시는 주님, 우리는 이 귀한 기도의 삶을 이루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찬양 속에 분명하게 그랬죠.
네 가지 기도하는 자의 마음의 자세를 세워주고 있습니다. 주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담겨져 있는 심령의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 앞에 혹시라도 담이 되어져 가로막힌 죄악이 있다면 그거 걱정하지 말고 다 하나님 앞에 아뢰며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지는 그 마음을 우리 하나님은 아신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이 찬송 속에 우리는 발견하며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찬송의 작사자는 미국의 아주 유명한 여류 맹인이었고 찬송가 작가로 9천여 편의 찬송시를 만들어내었던 환희 제인 크로스비라고 하는 여사가 작사를 했고, 곡은 미국 코네티컷 주 태생으로 크로스비 여사와 2200여 편의 찬송곡을 쓴 윌리엄 하워드 돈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어내놓은 작품의 찬송입니다. 361장, 우리 가장 이 찬송의 핵심이 되어지고 있는 찬송 4절 찬송을 우리 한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은혜 은혜 구하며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인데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얼마나 좋은 찬송입니까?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찬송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4절은 이 찬양에 아주 절정을 이루고 있는 기도의 확신에 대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어떻든 우리는 기도할 때에 기도에 응답을 받기를 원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는 우리 하나님 꼭 귀 기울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요? 오늘 우리가 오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려고 힘쓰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거절하는 하나님 아니십니다. 왜 하나님 내가 기도를 했는데 들어주지 않았어요? 아니요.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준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환난할 때 함께하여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영화롭게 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이 찬송을 만들게 되어지는 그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이 찬송을 만들었다고 하니, 그러면 이 찬송을 기록하게 되어지는 그때 그 시간에 주어졌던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응답 안 하는 것보다는 응답을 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응답을 잘못 받느냐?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려면 마음의 생각이 긍정적이어야 돼요. 그래, 우리 하나님 나 잘 아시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하는 걸 나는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내가 배불리 먹고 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 몸만 건강하게 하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모든 일을 다 형통하게 되어짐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거리가 되게 하려고 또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나로 하여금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전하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로 믿는 이 마음은 하나님이 사랑하고 있는 내 자신의 마음이오니 하나님 도와주시고 확신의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는 믿음 안에 응답하여 주시어서 언제나 주님의 기쁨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하나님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맞지요? 맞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은 이렇게 늘 긍정적인 마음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실컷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놓고 가가지고는 안 돼, 안 된다니까. 이래버리면 얼마나 하나님이 서운할까요? 얼마나 하나님이 서운하겠어요. 그러니 안 되는 것도 막 됐다고 하세요. 감사하다고 하세요. 기쁘다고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돌아서서 가시다가, 아니 내가 안 된다고 했는데 왜 저러지? 왜 저러지? 아, 그런데도 자꾸 하나님은 볼 때 저희가 정말 왜 저렇게 고맙다고만 이야기하고 잘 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하다라고 저렇게 이야기하지? 왜? 왜? 그러다가 하나님이 칠 거예요 아마. 그래, 내가 졌다. 하나님의 응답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크게 소유하는 강한 기도의 용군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려고 따라다녀도 본인은 기도해 놓고 깜빡 잊어먹어버려. 응답이 되리라고 하는 확신이 없이 살고 꿈이 없고 의심만 하고 안 된다라고 하는 말만 하면 하나님이 도와줄 수 없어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어질 때에 홍해가 갈라져 가지고 그 강물이 질컥질컥 할 줄 알았는데 그만 강물이 마른 땅이 되어져 가지고 300만 백성이 건너게 만들어 주셨어요. 아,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건너왔는데 우리 뒤를 쫓아오던 애굽 군인들은 물이 도로 흘러 그 강물 속에 다 빠져 죽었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화주시고 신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들이 만족하도록 내려주셨고 르비딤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해서 그들을 광야를 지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동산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들의 갈급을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기도드리고 있는 그분이에요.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까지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누구냐? 나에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 기도 속에 그렇게 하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낙심하지 말라. 부르짖으면 내가 응답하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들에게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 자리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즉 그가 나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 조목조목 어쩌면 우리의 삶을 그렇게 잘 아시는지 꼭 자기가 경험해 본 것 같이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약속으로 함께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에게 이 약속이 성취되어져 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꼭 응답 받으십시오. 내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찬송하며 살아가며 꼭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는 것이 우리 축복의 밑천이 되어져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믿는 백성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겠다라고 해주시겠다고 했잖아요. 위에 있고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남에게 구워줄지라도 꾸지 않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감으로 마음속에 생수가 강같이 흐르게 하사 생기가 넘치게 하는 그런 인생을 우리 하나님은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하는 소중한 시간, 하나님은 그 기도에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기도 속에 더 큰 은혜를 주시리라 늘 찬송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